제가 원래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듣지 않으면 비록 시간이 길지만 잡음이 많이 생겨요. 그 개인한테. 이해가 되세요? 미디어 실체까지만 어떻게 하나님 섭리 가운데 어쩔 수 없이 올라가게 됐어요. 올라갔는데 <clears throat> 여기까지 보니까 사람들의 질문이 전부 다 딴 데가 있어요. 관심사가. 어디 딴 데가 있냐면 이걸 봤으면 여지껏 속고 있는 게 열받아서라도 그만두고 진리만 쫓으면 되는 게 정상인데 원래 우리 쫓는 게 당연하니까. 근데 이 방향은 전혀 안 바꾸고 하나님께로 여전히 죄를 향하고 이건 지식적으로 알게 됐잖아. 이제 몰랐던 걸. 와. 방향을 바꾸면 되는 일인데 이 상황에서 이제 가깝고도 먼 당신으로 그럼 이건 들어도 되나? 저건 들어도 되나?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세요? 우리는 방향을 바꾸지 않으면 다 여기 땡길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다. 정말 생명다한 회개만이 하나님을 생명다해 사랑하고 작정하는 것만이 세상 사랑을 다 끊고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만이 하나님께 거는 거예요. 세상 사랑하면 그 아버지 사랑 그 속이 정말 없어요. 하나님 비만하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결론을 못 내리고 이 앞에 이 인트로 부분만 딱 나가다 보니까 전부 다 대화가 그런 쪽으로 쏠리고 어떻게든 우리가 존재적 죄인이다 보니까 진리를 거절하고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니까 어떻게든 온갖 소리들로 부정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하여튼 계속 우리가 그거 상관없이 계속 이어갈 건데 영화 부분을 보겠습니다. 영화 부분. <clears throat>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음악이건 영화건 책이건 뭐든 간에 그 모양은 별로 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근본이 영이기 때문에 메시지예요. 뭐든 전부 다. 근데 어떤 시각적이냐 이거냐 뭐냐 이런 차이는 조금씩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음악에 대해서 좀 시간을 할애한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음악에 대한 이해가 분명히 있으면 전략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다른 것들은 금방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을 좀 시간을 할애한 거예요. 그거 가장 강력한 거기 때문에. 자, 영화를 볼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두운 거를 계속 팔 필요가 없습니다. 근본 전략만 딱 보는 거예요. 속지 않기 위해서. 음악은 그랬고요. 영화도 소프트한 게 점점 점점 심해집니다. 점점 좀 소프트한 게 점점점 셀 수 있는 것들이 아까 봤던 것처럼 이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야금야금 들어왔던 거예요. 그죠? 영화는 특별히 우리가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체스나 장기 같은 거 뭔지 알죠?
네.
체스 할 때 말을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죠? 말을 움직일 때 우리가 잘 두는 사람은 이거를 아무렇지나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음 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움직여요. 다음의 수를 생각하기 때문에. 미스터 사도 나름 머리가 뱀이래갖고 좀 돌아가요. 그래서 얘가 음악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을 할 때 다음 스텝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걸 뿌린단 말이에요. 동성애도 그렇고 뭐 이게 무슨 선천적인 거다, 미디어적으로 이렇게 막 그 뭐야 불쌍해 보이는 이런 것도 포함해서 하나씩 하나씩. 특별히 영화가 그게 심합니다. 영화를 한 편 한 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체스구나. 미스터 사가 다음 목적을 위해서 체스 듣는 거구나. 기본적으로는 똑같이 소프트한 게 점점점 심해지는 건 똑같으니까 이건 굳이 안 볼게요. 자, E.T.부터 보겠습니다. E.T. E.T. 보신 분? 다 보셨죠? 82년 동화예요. 소프트 할 때죠. 이 내용 혹시 기억나세요? 스토리? 스토리 기억나세요? 보신 분 중에?
기억나요.
어휴, 특이하시구나. 보통 사람들이 다 봐도 스토리 물어보면은 스토리는 잘 기억 못한다 그래. 왜냐면 영화 내용이 스토리가 사실 없어요. 말도 안 되거든요, 영화가. 스토리가. 요소만 몇 개 나옵니다. 근데 영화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 전에 좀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스필버그 형님이 만들었어요. 그죠? 감독 스티븐 스필버그인데 <clears throat> 이분이 이 영화를 만들 때 뭘 만들었냐면 SF 공상과학 소설을 보다가 우리가 잘 아는 영감을 만들어서 만든 게 바로 이 영화입니다. 영감. SF 공상과학 소설을 보다가 영감 받아서 만든 영화. 82년도. 여러분들 혹시 지금 전 세계에 외계인 종교가 있는 건 아시죠? 외계인 종교. 외계인 종교가 지금 한 5,000개가 넘어갑니다. 전 세계에서. 외계인 종교가. 근데 정말 웃긴 건 이들이 5,000개가 넘는데 공통점이 있어요. 주장하고 있는 공통점. 5,000개가 넘는 외계인 종교인데. 이 얘기입니다. 예수가 외계인이래. 하나님이 외계인이래요. 5,000개도 넘는데 얘네 주장하는 게 공통점이 이거야 또. 공통점이 있는데. 재밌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이 외계인이라고 주장하는 근거가 혹시 뭔지 아세요? 성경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성경. 성경을 보고 성경을 근거로 하나님은 외계인이래요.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을 히브리어로 보면 엘로힘이라고 돼 있어요. 엘로힘. 엘로힘이 뭐냐면 히브리 단어로 임 있죠. 임으로 끝나는 거. 마하나임, 셰루빔, 임. 임은 singular가 아니라 plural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단수가 아니라 복수예요. 한 명을 얘기하지 않고 두 개 이상을 얘기할 때 임으로 끝내요. 유다 하면 예후다, 예후딤, 유다인, 유대인들. 임. 근데 한 분 하나님이신데 엘로힘이야. 엘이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엘로힘이야, 힘. 하나님들이에요. 하나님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죠? 갑자기 딱 있다가 누구한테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야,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들되 사람을 자기 우리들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래놓고 만드신 게 남자 여자야. 이걸 이단이 아주 잘 써먹죠. 자, 왜 하나님이 누구한테 우리라 그러죠 지금? 하나님 누구한테 야 우리가 이렇게 만들자 누구한테 그러죠 지금 하나님께서? 어? 우리가 누구야 도대체? 아, 긴가민가 씨 아주 다네 지금. 삼위일체잖아요. 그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야 우리가 해서 한 거예요. 심플하게. 그래서 엘로힘이에요. 신명기 6장의 4절 보면은 4절 5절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지금도 좋아하는 구절이 뭐냐면 그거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곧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니. 그 한 분 할 때요. 한 분 하나님이잖아. 이게 에하드라는 그 히브리 단어인데 이게 뭐냐면 여러 개가 합쳐져서 하나 된 것. 삼위일체시니까. 그래서 그 한 분이에요. 근데 삼위일체 이 심플한 거를 이단들이 와갖고 야 이게 무슨 뭐 아버지 하나님 여자 뭐 어머니 하나님 별의별 소리 다 해. 이 시끄러운 소리를. 엘로힘. 이 사람들도 주장하는 게 똑같은 성경을 보고도 이 봐봐라 엘로힘 아니냐 저 하늘에 이 형님들 많다. 어? 그중에 한 명 와갖고 딱 이렇게 만들어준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거기다 에스겔서 보면요. 에스겔이 환상 봤을 때 뭐 보신지 기억나세요? 처음부터? 우리 주님께서 잠깐 보좌를 이렇게 약간 이동하셨고 모바일 보좌로 잠깐 돌아다니시잖아요. 우리 주님이. 근데 그거 보고 막, 오, 막 휠 돌아가고 바퀴 돌아가고, 오, 번쩍번쩍. UFO구나. 이런 거야. 에스겔이 본 게 UFO래. 웃기죠? 에스겔서 37장에 마른 뼈 비유 기억나세요? 마른 뼈가 막 뼈다구들 와갖고 막 생기고 뭐 생기고 뭐 해갖고 확 여호와의 큰 군대 되는 거. 이걸 뭐라는지 아세요, 이 사람들은? 무슨 뭐 유전자 게놈 프로젝트 뭐 이런 거? 그거의 절정판이래. 아, 미치겠는 거야, 막. 아, 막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질문 이겁니다. 질문. 이단도 그렇고요. 성경 말씀, 성경을 읽는 게 잘못된 행위예요? 이 사람들 똑같은 성경 보고 이런 헛소리 하죠? 이 외계인 주장하는 사람들. 이단도 우리랑 똑같은 성경 봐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은 왜 똑같은 걸 보고 헛소리를 하죠? 성경 말씀 보는 게 잘못된 건가요? 아, 대답이 없어요. 갑자기. 성경 말씀 보는 행위 자체는 중립입니다. 이것도. 이거 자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게 누구 안에 속해서 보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누구의 눈으로 보느냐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강단에서 어떤 말씀 전하는 사람이 섰어. 그래갖고 말씀을 진리를 있는 그대로 쫙 전했어요. 진리 그대로. 근데 이 똑같이 전해지면 어떤 사람은 이 말씀에 반응하기를 시험 받았어. 제기랄 교회 안 나와 막 이래. 어떤 사람은 아 은혜 받고 뒤집어지고 회개하고. 각자 틀리죠. 반응이. 똑같은 진리인데 진리란 건 염두에 두고. 그럼 이게 뭐예요? 이 말씀이 잘못된 걸까요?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죠? 개개인마다 차이가, 그 차이가 뭔지 좀 보고 싶습니다. 이 성경책을 읽는다는 행위는 중립가치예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모든 보장이 될 수도 없어요. 좋다고 하는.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은 우리 힘으로 스스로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